안녕하세요, 여러분. 올해 73, 서울 변두리에 있는 낡은 아파트에서 혼자 살고 있는 평범한 할머니입니다. 남편은 오래전에 먼저 떠났고 저는 두 자식을 키우며 살아왔어요. 아들 하나, 딸 하나. 어느새 그 애들도 가정을 꾸렸고 저는 3년 전부터 장남 내외와 함께 살게 됐습니다. 처음엔 정말 고마웠어요. 함께 살자고 먼저 제안한 건 큰아들이었거든요.
엄마 혼자 두면 위험해. 이젠 엄마도 편히 살라고.
하면서요. 마음 한구석이 뭉클했습니다. 아직도 나를 생각해주는 자식이 있구나 싶어서요. 그렇게 이 집에 들어온 지 벌써 3년째입니다. 처음 몇 달은 정말 좋았어요. 손주 품에 안기고 아들 며느리 퇴근하고 들어오면 따뜻한 밥 한 끼 챙겨주고 혼자 사는 쓸쓸함도 줄어들었고 하루하루가 보람찼죠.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 공짜는 없더라고요. 어느 순간부터 모든 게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집안일은 자연스럽게 제 몫이 됐습니다. 밥은 제가 하고 설거지는 제가 하고 빨래도 제가 하고 아침마다 눈 뜨자마자 부엌으로 향하는 게 일상이 됐어요. 몸은 점점 무거워지고 무릎은 시큰시큰 아팠지만 내 가족인데 내가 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버텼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이 무너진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어요. 첫 번째 신호는 설날 아침이었습니다. 저는 새벽 4시에 일어났어요. 떡국 육수부터 시작해서 전이며 잡채, 갈비찜까지 혼자서 다 했습니다. 며느리는 손 하나 까딱 안 하더군요. 아들은 그저 옆에서 조용히 TV 보고 있었고요. 상을 다 차리고 온 가족이 둘러앉았는데 며느리가 숟가락을 딱 내려놓더니 한마디 하더라고요.
어머님 왜 이렇게 달아요? 설마 소금 대신 설탕 넣으신 거예요? 소금이랑 설탕 헷갈리는 건 치매 증상이라던데?
그 순간 허리가 아니라 가슴이 끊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별 들으려고 내가 새벽부터 뛰어다녔나 싶더군요. 아들은 멀뚱멀뚱 고개 숙이고 말 한마디 없고요. 그날 전 식사를 끝까지 못했습니다. 목이 메어서요. 며칠 뒤엔 화장실 조금 오래 썼어요. 무릎이 안 좋아서 앉았다 일어나는 게 힘들거든요. 그러자 며느리가 문 앞에서 노크를 하더니 말하더군요.
어머님 노인네도 시간 개념은 좀 있으셔야죠.
화장실 안에서 숨을 꾹 참았습니다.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냥 살짝 불편한 거였는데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말 한마디가 사람을 이렇게도 찌를 수 있구나 싶었어요. 그리고 그날 밤 아들이 제 방에 들어와서 작은 기계를 설치하더니 말하더군요.
엄마, 요즘 치매기가 있는 것 같다길래. CCTV 비싸긴 한데 그래도 엄마 위한 거야.
그건 CCTV였습니다.
제 방 천장 모서리에 조그만 렌즈가 박혔고 저는 제 방에서마저 편히 숨 쉴 수 없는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누구 하나 제게 동의를 구하지 않았고 그저 치매기가 있는 것 같다라는 말로 저를 감시 대상으로 만들어버린 거죠. 정말 수치스러웠습니다. 손주와의 일은 또 어땠는지 아세요? 같이 TV 보자고 했더니
할머니랑 보면 노잼이야. 할머니 TV 보지 말고 샤워하고 와요. 냄새나는 것 같아.
하고 방으로 보내버리고 하루는 손주가 제게 말하더군요.
할머니가 뭘 알아. 글씨도 읽을 줄 모르면서?
손주 입에서 나온 그 말이 가슴에 박혔어요. 그리고 제 생일날 아무도 기억을 못했습니다. 그 흔한 미역국도 축하한다는 인사말도 없었습니다. 아들 며느리 손주 생일 때마다 피곤해도 미역국과 갈비찜 애들 좋아하는 건 꼭 해먹였는데 내 생일은 기억도 못하는 애들에게 말하기도 머쓱해 평소처럼 손주가 남긴 밥 먹고 때웠지만 내심 서러웠습니다. 저녁이 돼서야 딸아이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 순간에야 겨우 생일 축하 한마디 들었어요. 이 집에 살면서 점점 제가 가족이 아닌 공짜로 쓰는 가정부가 되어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게 바로 시작이었어요. 하루는 손주가 학교 숙제를 하고 있더라고요. 할머니가 도와줄까 하고 다가갔는데 며느리가 저를 제지하더군요.
어머님, 그냥 두세요. 어머니 글씨 잘 못 읽으시잖아요. 애가 알아서 잘해요.
손주 앞에서 그런 말을 아무렇지 않게 해온 거예요. 저한테 어머님이라고 하면서도 말투는 차갑기 그지없었어요. 저는 괜찮은 척 웃으며 뒤로 물러났습니다. 손주도 민망한지 힐끔 보더니 고개를 돌렸고요. 괜히 내가 민폐였나 싶어서 한참을 방 안에서 꼼짝 못했어요. 또 하루는 같이 TV를 보려고 거실에 나갔더니 며느리가 말하더군요.
어머님은 조용한 거 좋아하시죠? 거실엔 좀 시끄러운 드라마 틀려고요.
그러고는 저를 방으로 들여보냈습니다. 텔레비전을 보고 싶다고 말 한 마디 하지 못했어요. 소외감이 온몸에 스며들더군요. 생일이 되던 날도 그랬어요. 아침부터 쓸쓸했는데 혹시나 싶어 기다렸지만 아무도 챙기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아침을 차렸고 다들 평소처럼 출근했어요. 그날 저녁엔 제가 사온 미역국을 혼자 먹었습니다. 아이들 사진을 보며 혼잣말을 했어요. 그래도 건강하게 커줘서 고맙다. 가끔 딸아이가 전화해요.
요즘은 좀 어때, 엄마? 무릎 아프다면서. 집안일 계속 혼자 해? 오빠랑 언니는 좀 도와줘.
그럴 때마다 애들이 많이 도와준다고 했습니다. 사실대로 말해봤자 아들 부부 흉보는 것밖에 더 되겠어요. 몸살 걸려서 아플 때에도 제가 저녁 차릴 때까지 기다리던 애들입니다. 딸한테도 걱정 끼치기 싫었고요. 하지만 이 말이 목 끝에서 자꾸만 올라왔어요. 지은아, 사실 나 내 신세가 너무 서러워. 어느 날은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집은 더 이상 내 집이 아니구나. 나는 그냥 때 되면 밥하고 청소하는 가정부 같은 거구나. 그날 이후 제 안에 어떤 결심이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심이 확실해진 건 손주 생일날이었어요. 며느리는 며칠 전부터 준비를 하더라고요. 케이크도 주문하고 풍선이며 현수막도 붙이고요. 그런데 저는요, 집안에서 열리는 생일 파티마저 초대받지 못했습니다. 셋이서 제 눈치를 보며 몰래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어머님이 괜히 애들 오는데 분위기 망칠까봐 좀 그래. 당신이 어머님한테 잘 좀 얘기해봐.
결국 손주 생일날 저는 제 방에서 숨죽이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웃고 떠드는 소리, 손주 친구들이 할머니는 안 계세요 묻는 소리도 들렸습니다. 며느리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할머니가 요즘 좀 아파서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해요.
그 말 들은 순간 눈물이 찔끔 나왔습니다. 나도 내 이쁜 손주 축하해주고 싶은데 내가 없는 듯 숨어있는 게 애들이 원하는 건가? 파티가 끝난 뒤 거실엔 음식이 잔뜩 남아 있었고 며느리는 저한테 한마디 했습니다.
어머님, 제가 오늘 피곤해서 그런데 잔반 좀 정리해주세요. 뭐 묻은 건 버리고 어머니 드실 만한 건 냉장고에요.
저는 말없이 그 음식들을 정리했습니다. 손에 묻은 케이크 조각, 바닥에 떨어진 감자칩. 먹을 만한 건 피자 한 조각, 그것도 애들이 먹다 남긴 거였죠. 냉장고 문을 닫는 순간 제 마음의 문도 함께 닫혔습니다. 며칠 뒤 며느리가 제게 또 한마디를 하더라고요.
어머니, 전부터 좀 그랬는데 애한테 자꾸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세요. 자꾸 구닥다리 얘기하시면 애가 학교 가서 왕따 당해요. 안 그래도 할머니랑 살아서 사투리 쓴다고 애들이 놀린대요.
그날 저는 너무 서러워서 방 안에만 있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신경이 쓰여서 말도 행동도 숨도 조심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 조용히 딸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지은아, 엄마 집 나가도 될까? 딸은 바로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무슨 속상한 일 있어? 무슨 일이야?
딸의 걱정스러운 말에 울컥해서 아무 말도 못하다가 겨우 한마디 했어요. 엄마, 이 집에서 살기 너무 서러워. 그렇게 저는 짐을 쌌습니다. 며느리는 눈도 마주치지 않았고 아들은
엄마 이렇게 무책임하게 집 나가버리면 엄마 마음이 좀 편해요? 당장 우리 애 밥 챙기는 건 누가 하라고요? 우리 맞벌이라 못하는 거 뻔히 아시면서 할머니가 어떻게 이래요? 손주를 무기 삼아서 우리한테 협박하는 거예요? 솔직히 지금 우리한테 죄책감 가지라고 이러는 거죠? 그리고 대체 지은이한테는 뭐라고 하신 거예요? 그 어린 것이 싸가지 없이 오빠한테 왜 엄마한테 막 대하냐고 싸가지 없게 난리치던데 솔직히 우리가 뭘 그리 잘못했다고 애가 오해하게 말을 그렇게 전해요?
라고 말하더군요.
그저 나를 탓하는 아들 부부를 보고 할 말을 잃은 저는 그 길로 나와 딸의 집으로 갔어요. 딸 지은이는 작은 방 하나를 내어주며
엄마, 오늘부턴 이 방에서 편히 쉬세요. 그리고 이번 주말엔 우리 가족들이랑 같이 강원도로 놀러가요. 엄마 오빠랑 산 이후로 여행 한 번 못 갔잖아요. 우리 애들도 주말에 할머니랑 같이 놀러 간다니까 신나서 벌써부터 노래 부르고 난리예요. 애들이 할머니 이렇게 좋아하는데. 사실 엄마가 오빠 집 가고 나서 우리 애들이 할머니 보고 싶다고 많이 울었어. 우리 집에서 같이 살다가 엄마가 오빠네 애 돌보려고 갑자기 간 거였잖아. 근데 괜히 엄마 속상해할까봐 말 안 했는데. 오빠네가 엄마 그렇게 대하는 줄 알았으면 진작에 엄마 데리고 왔어야 했는데. 그동안 왜 혼자 끙끙 참은 거예요. 진짜 속상해 죽겠어.
하는 딸의 말에 처음으로 눈물이 났습니다. 내가 이토록 따뜻한 말에 약해져 있었구나 깨달았어요. 그리고 그날 밤 저는 아주 오래된 서류 하나를 꺼냈습니다. 현재 거주 중인 아파트 소유주 본인. 맞아요. 제가 살던 그 집, 그 아파트는 제 명의였습니다. 평생 새벽같이 일하나 공장 야간조, 식당, 허드렛일까지 마다 않고 일해가며 하루하루 입에 풀칠하듯 아껴 모은 돈으로 겨우 마련한 제 인생 유일한 자산이었어요. 아들은 그 집을 자기 앞으로 넘겨받는 줄 알고 있었죠. 말로는 엄마 편하시게 하려는 거야 라고 했지만 제 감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 집을 며느리가 우리 집이라고 부르기 시작한 순간부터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다음 날 바로 등기소에 갔습니다. 공증을 새로 썼고 집 명의는 여전히 제 것이며 그 다음 상속은 딸에게 가도록 정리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그동안 모아둔 예금, 보험, 사망 후 재산 처리까지 전부 정리하면서 효도 순위제를 도입했어요. 효도 점수 1위는 딸, 2위는 딸의 아이들. 아들과 며느리, 그 집 손주는 완전히 제외했습니다. 단 한 푼도 안 가도록 법적으로 완벽히 정리했어요. 사실 마음이 편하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내가 낳아 기른 자식인데. 하지만 딸이 말했죠.
엄마, 그 사람들이 엄마를 뭘로 봤는데? 가정부 정도로만 생각했잖아. 용돈도 한 번 준 적도 없다면서.
몇 주 후 저는 그 집에 다시 한번 들렀습니다. 아들 얼굴을 마주보며 차근차근 말했죠. 엄마가 오늘 온 이유는 엄마 입장을 분명히 하려고 온 거야. 이 집은 내 집이고 너한테는 줄 생각 없으니 슬슬 집 비울 준비했으면 좋겠다. 며느리는 어이가 없다는 듯 웃었고 아들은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일어나 마지막 말을 던졌어요. 나는 치매도 없고 시간 개념도 있고 감정도 있는 사람이야. 너희가 그걸 잊었더라. 그날 이후 아들과 며느리 쪽에서는 연락이 또 끊겼습니다. 전화 한 통, 문자 한 줄 없었죠. 집을 넘겨받지 못한 것에 대한 불만이겠죠. 딸은 그런 저를 다독이며 말했어요.
엄마, 혹시라도 예전처럼 다시 집안일 하러 들어갈 생각 하지 마세요. 엄마 이제는 정말 나이도 있고 건강 조심해야 해.
그래도 마음 한편이 쓰렸습니다. 내가 그토록 아끼고 사랑했던 아들 부부가 같이 살다 보니 이렇게까지 변할 줄은 몰랐으니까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어느 날 동네의 친구와 함께 마트에 들었어요. 계산대 앞에서 이런 얘기가 들리더군요. 요즘 그 집 장남 사정 안 좋아졌대. 회사 부도 나서 대출도 못 갚고 있다던데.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아들 얼굴이 떠오르더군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조심스레 딸에게 말했더니 딸은 단호하게 말했어요.
엄마, 동정하지 마. 그건 오빠네 몫이고 원래 엄마 계획대로 해야지. 마음 굳게 먹어요.
그래도 가슴이 쓰리더군요. 하지만 딸 말대로 계획대로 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엔 아무 예고도 없이 손에 작은 종이봉투 하나 들고 아들 집으로 갔습니다. 문을 열자 며느리는 눈을 부라리며 말했죠.
여긴 왜 오셨어요?
저는 차분히 말했습니다. 내 집에 오는데 이유가 필요하니? 말 잘했다. 너흰 대체 내 집에서 언제 나갈 거니? 그 순간 며느리 표정이 이끌어졌고 안에서 아들이 뛰쳐나왔어요.
엄마 갑자기 왜 이래? 원래 이 집 나 주기로 했던 거 아니었냐고요? 하, 진짜 안 그래도 심란한데 엄마까지 이러게 해요?
저는 조용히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안에는 새로 정리한 유언장 사본과 공증 서류가 들어있었죠. 그 서류맨 아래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본인의 사후 모든 부동산 및 자산은 딸에게 양도할 것을 명시한다. 아들은 그 종이를 보는 순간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며느리는 씩씩대며 말했죠.
하, 어머니 진짜 치매 검사 받아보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아가씨 집에 갔다 오더니 치매 증상이 더 심해졌나 본데요? 지금 판단력이 흐려지셨나 본데 어머니는 요즘 법도 모르세요? 최소한 동등하게 상속해 주셔야죠.
저는 며느리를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너가 언제까지 막말할 수 있을 것 같니? 나는 30년을 허리 휘게 일해서 그 집을 마련했어. 내 집에 얹혀 살면서도 나를 가정부처럼 부린 너희들한테 내가 집을 줄 거라고 생각해. 솔직히 오늘 너희가 나한테 진정한 사과를 했다면 예전처럼 지내볼까 싶기도 했다. 지금 너희를 보니 아니구나. 이젠 더 이상 일말의 여지도 없다는 걸 알아두거라. 그 말에 며느리는 입을 꾹 다물었고 아들은 허공을 바라보며 멍해졌어요. 그리고 말이야. 손주 생일날 방에 가두고 명절날 음식 다 차려줬더니 맛이 없다고 거리고 내 방에 치매 운운하면서 몰래 CCTV 단 것까지 전부 다 기억해. 이들이 그렇게 뒤집어 씌우려 했던 치매, 병원 가니 치매는 전혀 없다고 했으니 걱정 말아라. 그렇게 한참을 말하고 돌아서는데 뒤에서 아들이 말하더군요.
엄마, 미안해.
그 말에 잠시 멈췄지만 다시 걸었습니다. 마지막 기회마저 버린 아들 부부에게 뒤늦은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로는 덮을 수 없는 시간이 있었으니까요. 그날 밤 딸과 밥을 먹으며 딸이 말했어요.
엄마도 이젠 진짜 편하게 살아요. 나랑 여행도 가고 영화도 보고. 엄마가 하고 싶은 건 앞으로 내가 다 해줄게. 그동안 우리들 키워주시느라 고생 많았어요.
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너밖에 없구나. 그날 이후 저는 인생 이막을 시작했어요. 재봉틀을 다시 꺼냈고 동네 복지관에서 봉사도 시작했습니다.
무릎은 여전히 아프지만 마음은 편해요. 그리고 가끔 거울 앞에 선 제게 말합니다. 그래, 이제 넌 너를 위해 살아도 돼. 그렇게 저희 두 번째 인생이 시작됐습니다. 아침엔 햇살 가득한 창가에 앉아 커피를 마시고 가끔은 딸과 함께 동네 카페도 하고요. 손주가 보고 싶을 때면 딸 손잡고 조심스레 찾아가곤 해요. 멀리서라도 아이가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마음이 들더군요. 물론 마음 한편이 아플 때도 있어요. 아들과 며느리, 결국은 함께했던 가족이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마음을 붙잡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저를 밀어냈고 지금 이 모습이 그에 대한 결과이니까요. 얼마 전에는 그 집에서 연락이 왔어요. 손주가 아프다고, 병원비가 부족하다고. 딸은 전화를 끊으라며 말렸지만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병원비는 도와줄게. 너희가 아닌 손주를 위해서야. 하지만 그 외에는 변함없다. 그리고는 통장 하나 개설해서 병원비만 딱 보냈어요. 사람들이 가끔 물어요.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냐고. 그래도 애들 보고 싶지 않냐고. 아무리 미워도 져주는 게 부모 마음 아니냐며. 저는 웃으며 대답합니다. 참은 시간이 몇 년인데요. 돌이켜보면 내 인생 서러운 날이 많았어요. 남은 내 인생만큼은 나를 아껴주는 사람들과 보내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어떤 분들은 제 복수를 너무했다며 비난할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마지막까지도 똑같이 상처 주는 말을 하지 않았어요. 대신 제가 가진 걸 지키고 당연히 받아야 할 존중을 되찾은 것뿐이에요. 그 후로 저는 가장 소중한 것은 나 자신이라는 말을 마음에 새기며 살고 있어요. 그리고 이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누구든 자기 인생의 주인은 결국 자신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이 가장 빠른 시작일 수 있어요. 누군가에게 휘둘리고 조용히 감내하는 인생은 이제 끝입니다. 존중은 스스로 나를 존중할 때 찾아오는 거니까요. 이 말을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즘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을 소개할게요. 매일 오후 3시쯤 딸이 사준 작은 라디오로 트로트를 들으며 차를 마시는 시간이에요. 창밖으로 보이는 작은 화분의 꽃들이 피고 지는 걸 보면서 아, 나도 다시 피어나고 있구나 생각해요. 여러분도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진짜 중요한 건 나 자신을 지키려는 용기니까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많은 사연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